여성의 질을 어떻게 세정하든지, 어, 세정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데, 그러면 저는 그 이빨을 하루에 몇 번 닦냐고 얘기해요. 그런데 이제 세정제가 절대로 거품이 있는 세정제는 어, 질 안에 있을 때 세정하시고 나서 안에를 다 닦아내셔야 돼요. 안에를. 그렇지만 그 우리나라 이제 의료기기 허가가 굉장히 어렵잖아요. 이거는 이제 코 세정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에 물이 이제 안으로 이제 코 세정기에 내가 원하는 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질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이렇게 뿌리세요. 그러면 안에가 질 속이 다 세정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런 거 뭐 그냥 약국 같은 데서 만 얼마 조금 주면 사시잖아요. 이거 제가 만든 거는 그냥 케찹통인데, 아, 이게 뭐 질 세정기로 허가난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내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게 각도가 좀 휘어져 있고요. 이게 굉장히 위에가 플라스틱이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질이라고 봤을 때, 어, 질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 안으로 쭉 들어가면 물이 안으로 들어가서 질 속이 닦아져요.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그 세정제가 나와 있는 것이 거품이 있는 걸로 질환을, 물론 산성을 맞춰놨긴 하지만 거품이 있는 걸로 질환을 닦고 나서는 반드시, 그러니까 음, 머리를 샴푸하고 나서 다 헹구잖아요. 얼굴도 클렌징하고 나서 다 헹구고 치약 닦고 나서 헹구는 것처럼 헹궈 주셔야 돼요. 그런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그 이제 아로마를 이용한데, 이 아로마 오일들은 다 식용 가능한 오일이에요. 근데 아로마 오일이 제가 쓰는 게 뭐 수백 가지가 있지만, 산성을 만들어주는 것은 자몽, 오렌지, grape, 레몬 정도 한 그 그대로 이제 레몬, 자몽, grape는 딱 생각하면 시큼한 냄새가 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, 귀찮으면 이렇게 커피투를 안 하고 정수기 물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, 그런데 이 아로마 오일들은 그, 어, 반드시 유리병에 담는 거 아시죠? 그 실온 보관이고요. 어, 정수기 물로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떨어뜨립니다.
그래서 백 씨씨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식용 가능하니까 어떡하라고요? 여러분이 그 레몬 즙을 마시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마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, 또 하나는 그 질에 이거를 이제 원액이 플라스틱 통에 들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. 왜냐하면 산이 플라스틱을 녹일 수가 있으니까. 그런데 이렇게 어, 백 씨씨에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산도가 맞아요. 그래서 질을 산성으로 유지시켜주는 거죠. 그리고 이것을 할 때 레몬, 자몽, 오렌지, grape, 포도, 그리고 어, 어렸을 때 왜 국민학교 교과서에 산성 리트머스 종이는 산빨, 빨갛게 변하고 알카리성 리트머스 종이는 산빨, 알파, 파랗게 변한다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다음에 이런 리트머스 종이를 사셔도 되고요. 이건 저희 소변 검사하는 스틱이거든요. 딱 봤을 때 산도가 유지가 잘 되면 어, 산성은 어떻게 된다? 빨갛게. 그거는 굉장히 강산일 때 얘기하고요. 알칼리는 어떻게 된다? 파랗게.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약간 그 산도가 사 점 오 정도 되니까 주황색으로 변해요. 그래서 질염이 재발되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셀프로 세정을 해주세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이런 스틱으로 딱 질을 찍어봤어요. 리트머스 종이로. 근데 내가 막 파랗게 변해요. 병원에 가셔야 돼요. 산도가 깨졌으니까. 이 차 감염을 만들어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다양한 오일로 내 질을 어떻게 세정하는지. 그러니까 이런 코 세정기에 넣으셔도 되고, 이건 약국에서 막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. 제가 말씀드리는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서 차로 마셔요. 내가 오늘은 레몬으로 마시고 싶은다. 내, 내일은 그레이프로 마시고 싶다. 오렌지 향기를 날리고 싶다. 음. 내가 좀 어느 날은 생강향을 내, 내고 싶다. 차를, 생강차를 마시면 입에서 생강차 냄새 안 나요? 마찬가지잖아요. 질에서도 그렇게 생강, clary sage, 일랑일랑, 로즈마리, 라벤더, 다양한 향이 있잖아요. 돼지고기 먹은 날은 코트에서도 돼지고기 냄새 나잖아요. 그 김치찌개 많이 먹은 날이 김치찌개 냄새가 입에서도 나고 코트에서도 나고 질에서도 나는 것 같잖아요. 닦아주세요. 아시겠죠? 향은 굉장히 중요해요. 면역 관리입니다. 질 건강 유지하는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